야야야! 구! 그렇지! 여기까지 되나 이거? 진짜 아, 한 번만. 이중시째! 그렇지! 좋다! 그만! 여기서 stop it! 와, 레전드 이걸 들어오네요? 돌아가지고? 시작만 가능해요? 아, 까비. 아, 아깝다. 이거 씨씨 먹었으면 잡았는데. 앙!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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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미드 없어, 미드 없어, 미드 없어! 정의 화살이 꼬치게 깁니다, 빕니다요? 트페이스 복귀! 죽어, 이 새끼야. 어? 왜 이렇게 구질구질해, 친구야! 여기 젤리 갖고 이러면 부시 좀 조심하긴 하는데, 부시 근데 일 대를 질 수가 없잖아, 구조상. 한번 한번 궁 쳐봐. 아, 근데 이거 좀 잡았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살려볼게. 아, 근데 이게, 와, 이거, 아, 이러면 두 번째 유충을 줘야 되나? 근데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텔이 아니어가지고. 야, 텔로 복귀하면 되거든? 여기다 텔로 갈게, 텔로, 텔로. Hurry up? 여차하면 텔탐?
어때?
일단 미드 박을게, 그냥. 텔. 두 번째 유충 좀 선 넘어가지고. 아니, 이건 좀!
어렵나?
어우, 나이스. 풀 빼고 좋다. 이러면 이득인가, 이거? 어쨌든 풀도 뺐고 뭐 하나 뺏기는데 나쁘지 않을지도? 어, 킬도 먹었고. 그 유충이라 킬견하면은 그 유충이 이득이란 말도 있는데, 사실 그거는 여섯 개를 먹을 때 지유거든요. 하나 먹고 죽은 거는 좀 손실이 크지가 않나. 에이, 이거는 친구야. 아, 이거는, 아, 이거는 굳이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나 mana가 식슈 마이 mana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붉은
아, 이거 폭을 안 줘도 되는 건데 많이 먹네? mana가 없어, mana가.
카드에 여유.
아, 아쉬운데 좀. 이 약하긴 하거든. 이제 리치만 안 떴거든? 너가 일단은 이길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막아볼라 한번? 기껏해 리치맨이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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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탕! 아! 이건 너무 아깝다, 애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건 좀 근데 나 나 나 나 나 못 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건 왜 싸워? 아니 이거는 좀
수다.
안 싸워도 되지 않았나? 나 못 가는데. 일단 트페 트페 할 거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게 너무 안 좋다. 싸울 필요 없는 걸 싸우네. 옆으로 피하면 그만이죠?
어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속 먹고만 그만이죠?
반갑군.
니크보다 내가 더 빠르죠? 허접한 녀석. 침착하잖아. 어.
파랑이 좋고 한판 벌려볼까?
친구하고 맞아 행동? 너 뭐, 뭐, 뭐야? 친구야? 나 잘 큰 트페야. 지우빠 트페가 아니라고 친구야. 이런 붕신 같은 게. 어?
다 자기 운이야. 카드 여유
씨씨 한 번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 풀도 아끼잖아. 아. 아니, 근데 잘 큰 트페인데 왜 깝치는 거지? 잘 큰 트페는 지읒밥일 수가 없어. 너무 나를 멸시한 행동이다 랄까?
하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아, 솔킬이요? 아니 왜? 아니 what the fuck 솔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화 빠졌고? 이거 이거 봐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못 잡나? 아니 이게 아무도 못 잡아? 아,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정화풀 빠짐.
선호.
우마이! 맛있습니다용. 못 버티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잡아. 나이스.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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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가 돼. 잡아, 여기까지. 아, 풀이 있구나. 아, 아, 내 풀 뺀 건 좀 아쉬운데. 아, 뭔가가 안 된다. 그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가 안 돼. 아니, 뭔가가 안 되네. 답답하게. 바로 먹었지? 나이스 샷 이러면 됐어.
푸른 하늘.
용까지 먹어야 되고, 이렇게 차 이렇게 먹을 거면은 용까지 flex 하긴 해야 되는데. 아니, 아니 그거 먹을 때가 용을 그냥 왔었어야 되는 건데 이거. 아, 좀 좀 너무 못 굴린다. 아니, 바로 용 달렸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저걸 먹으면 안 되는데. 저희 참 정글이. 나이스. 여기 피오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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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라. 뒤. 아우, 느려지는 것도 극혐이긴 하네.
하고 있다.
아니 뭐 <laughs> 너무 깊다 친구야. 욕 먹어서 됐어. 응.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다. 침착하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씨씨 날렸고 피오라까지 피오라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갑군.
피오라까지.
내 차지야.
다음 시즌 못 막죠? 어, 불까지 써버렸어요. 다음 시즌 어떻게? 어, 이 새끼 이거 재간이 좀 화려하다잉?
빼돌려.
아, 재간이 좀 화려하네. 야, 이게 아니 씨발 뭐하냐? 붙어주자. 잡아 잡아. 어떻게 어떻게 잡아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붙어줄게. 차라리 의미가 없다. 내가 따라가봤자 이거. 아니 이렇게 풀 깠으면 아주 그냥.
전장의 지배자.
운이 좋고
어우, 야, 많이 세다. 어우, 씨발, 뭐야 이거 딜이. 빠지자. 너무 위험하다. 너무 깊다 이거는. 정화 또 빠졌고. 정화 또 빠졌고. 정화 그냥 뭐 패시브야 뭐야. 그렇게 왜 이렇게 써도 돼? 일로 빠져 일로. 오케이.
반짝이는 정신이 어때?
빵 씨씨 날려버리기.
멋지지?
아 좋다. 죽어 이 새끼야. 그렇지. 미친 아타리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 텔로 끝내보자 우리 한번. 아니 끝났어 얘들아. 미, 미드 그냥 가. Stun 끝! Go! 아니 딜러 두 명 죽었는데 뭘 이걸 이러게만 해도 아무것도 못하는데 얘네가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해주고 파란 카드 최고의 딜 뒤져라! 아하! 미드 차이 안되지! 에코시스 먹어버리지! 스몰도 나와버렸쥬? 하지만 게임 끝! Pick! Pick! Is easy.
승리.
Victory.